네, 실시간 라이브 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방송 본격적으로 보시기 전에 추가 상장 airdrop 유력한 코인 비공개 정보 입수를 했으니까 요거 끝까지 보시고 다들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그 전에 일단 먼저 오늘 새벽에 세력의 입성과 동시에 폭등 나올 수밖에 없는 대박 코인이라는 겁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필수니까 세력의 입성한 코인, 그러니까 그게 궁금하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시청하기 전에 바로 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이게 이번에 추가 상장되는 airdrop이 상당히 유력한 코인 관련된 정보를 입수를 해서 긴급하게 방송을 켰습니다. 오늘 새벽에 세력의 입성과 동시에 폭등이 나올 수밖에 없는 대박 코인이라는 거죠. 구독과 좋아요 한 번 더 꼭 좀 눌러주시고요. 여러분들 이 50만 원으로 과연 한 달이면 500만 원을 5%씩만 수익 내도 가능하겠습니까? 몇 종목씩 먹어도 내가 5%씩만 수익을 내면 500만 원을 벌어갈 수 있다는 겁니까? 요거는 절대로 욕심내지 마시고 제가 드리는 종목을 그대로 가져만 가신다면 한 종목 먹을 때마다 50%, 30%, 20%, 10% 매일매일 10만 원씩만 드시면 된다는 거죠. 이렇게 세력들이 꽁꽁 숨겨놓은 땡땡땡 코인, 요 땡땡땡 코인 관련해서 제가 정보를 확보를 했는데 이 세력들이 정말 지들끼리만 먹으려고 꽁꽁 숨겨놓은 겁니다. 대략적으로 오늘 새벽에 적게는 30%에서 많게는, 아이고 이게 왜 이러네, 적게는 30%에서 많게는 80%, 80% 그 이상, 150% 그 이상을 치고 올라갈 수밖에 없는 그런 코인이라는 거죠. 물량 확보했습니다. 확인했다라는 겁니다. 자, 해당 코인 관련해서 지금 골드만삭스가 대규모 자금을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자금이 쭉쭉 들어와서 사모펀드 자금이 들어가고 있는 그야말로 미국 신규 상장이 유력한 알트코인이라는 겁니다. 알트코인. 네, 아시죠? 이 알트코인이라는 걸 별표 땡 치시고요. 현재 제 해당 코인 관련돼서 이미 비트코인 자금이 대거 이동하고 있는 게 말 그대로 포착이 돼버렸습니다. 여러분, 중국 세력 또한 이 해당 코인 관련해가지고 지금 새벽에 매수할 준비를 마쳤다는 겁니다. 이 중국 세력들이 생각보다 어마어마해요. 거기다가 중요한 거는 이 미국 뉴욕 거래소 신규 상장이 임박했는데 발표 직전이라는 코인이라는 겁니다. 코인 같은 경우에는 오늘 새벽에 몇 시 몇 분에 제가 딱 적어가지고 드릴 거예요. 정확하게 몇 시인지 엄청나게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다. 그러니까 우리는 최소 욕심내지 마시고 내 30%, 80%, 150% 가능한 코인 바로 드릴 거니까 바로 올라타시면 되시겠습니다. 제가 어제 드렸던 종목보다 더 큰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는 그런 코인입니다. 오늘 코인도 마찬가지로 딱 여러분 세력이 끌어올려줄 때 단타로 그냥 요 땡땡땡 코인 그냥 가져가면 되는 거예요. 목표가까지 딱 적어서 드릴 겁니다. 아시겠죠? 네, 이렇게 하시고, 자, 대규모 비트코인 자금이 해당 코인 지갑으로 흘러 들어오는 저항까지 지금 포착이 됐고, 대충 차트만 봐도 여러분들 세력들이 가격 관리를 하고 있는 게 확실할 겁니다. 엄청난 자금이 지금 유입됐는데도 불구하고 코인 가격이 그렇게 널뛰고 있지 않습니다. 너무 평온하지 않습니까? 네, 위아래로 계속 눌러주고 있기 때문에 절대로 이게 치고 올라갈 수밖에 없는 거죠. 자기들 평단가 유지하는 겁니다. 유지하면서 그대로 새벽에 저점에 최대한 매수한 다음에 미국 발표 이후에 새벽에 날아갈 수밖에 없는 슈퍼빔이 쏘아줄 그런 차트를 보여주고 있다. 네, 아시겠죠? 자, 현재로서 확인해 보면은 제 개인 번호 보이시죠? 네, 010-8697-8451 번호로 일단 구독이랑 여러분 좋아요 한 번씩 꼭 좀 눌러주시고 바로 이 숫자 1 딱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되신다는 거예요. 그러면 제가 어떤 종목이 땡땡땡 바로 적어가지고 몇 시에 몇 시 몇 분에 정확하게 치고 올라가는 건지 저점 매수와 고점 매도를 할 수 있게끔 해드릴 거고요. 중국 세력들 입성으로 인해서 폭등이 나올 수밖에 없는 그런 코인 어떤 건지 이름 딱 적어서 목표가와 함께 공개해드리겠습니다. 문자 보내시고 5분에서 10분 내로 만약에 내가 못 받았다라고 하시면은 저 다시 한번 문자 보내주세요. <laughs> 네, 누락될 수 있으니까. 네, 문자가 빗발치기 들어오고 있습니다. 현재 이 실시간 방송으로 한 번 더 뵐 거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코인 받아서 그냥 돈 벌어 가세요.